워트를 먼저 찾을까? 그 다음에 얘한테 아까 얘가 뭐였지? 워트부터 찾읍시다 엘레이오프 새로운 발견 여기다 가가본데 왜? 야 말만 말만 이켰는데 명성을 잃었다고? 안녕하세요 이 친구가 이친구 가있 이거. 다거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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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일로 내려가면 뭐야 누구하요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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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Are you German? No, why should I be? All of it, German. Honest looking, eh? You s h o a n d do you live here? You envy me, eh? Of course, sir. So, well, don't tell you're here. y n o o you're h o y e o u r e w a n t a n y t h i n g there, e 얘 아, 예. 말하는게 상 참... 안해 여 지금 아무도 없거든? 얘 말하는게 싸가지 싸진... <laughs> 아이 사람 중 독일인 안돼? 아기절시킨네아 오케이 아무도 안와 아 걸리지 걸리지 쇽 <laughs> 왜말 함부로 해? 이거 가져갈 수 없나? 가져갈 수 있네? 호이호이 장화, 내거 주름 드레스, 내거훔친다 홀리! 헉! 어, 뭐, 뭐야? 홀리! 야, 그럼 지금 200원 있어? 정신 차려요 아이차 시원하다. 감기 조심하시고. 갑시다. 자뭘 해야 되냐면 돈이 생겼잖아. 자 바로 그 아까 여관에서 방을 빌려야 됩니다. 쉴 곳이 있어야 되거든요. Could... 어디에 어? 말 함부로 해. Can I get something to eat and a place to sleep? Hmm. I don't kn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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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거죠? 돈내말 한다 갑자기? 이건가 어, yes. 이거 오. 와와요자네 어, 뭐야? 이거 그거다. 뭐 예약 구매했거든요? 그래서, 아, 내 건가 봐.